네, 반갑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AMD 주식에 대한 투자 분석입니다. 회사의 2025년 2분기 IR 자료와 Seeking Alpha, PMPG의 데이터를 참고로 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AMD는 25년 2분기에 수익은 컨센서스를 비트했고, 즉 초과했고, 조정 EPS는 컨센서스와 in line, 즉 일치했습니다. 3분기 수익 guidance는 컨센서스를 초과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좀 올라야 하는데 오히려 내립니다. 왜 그럴까요? 25년 2분기 수익은 전년 대비 32% 증가한 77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라이젠과 EPYC 프로세서의 매출 증가 때문입니다. 수익 증가의 주된 이유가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칩 매출 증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 상승 모멘텀을 잃은 것 같습니다. Gross margin은 매출 총이익률을 말하는데 non-GAAP 기준으로 25년 2분기에 43%로서 전년 동기보다 낮습니다. 이는 8억 달러의 재고와 관련된 비용 때문입니다. MI308 제품에 대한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가 없었더라면 매출 총이익률은 54%는 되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Diluted EPS는 25년 2분기에 non-GAAP 기준으로 48센트입니다. 전년보다 낮습니다. 25년 2분기에 순이익은 전년 대비 31% 감소했고 전분기 대비 50% 감소했습니다. 25년 2분기 사업 영역별 실적을 살펴봅니다. 데이터 센터 수익은 전년 대비 14% 증가했지만 전분기 대비 12% 감소했습니다. 클라이언트와 gaming 부문 순수익은 전년 대비 69% 증가했고 전분기 대비 23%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전체의 수익 증가는 바로 여기서 나왔다고 봐야 합니다. 데이터 센터 부문에서 1억 5,500만 달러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와 gaming 부문 2분기 영업이익률은 21%로서 전년보다 더 높습니다. 이 segment의 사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수출 통제는 재무 전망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수출 통제가 해제되면 다음 실적은 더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데이터 센터 수익은 전분기 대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데이터 센터 수익 감소를 그래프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지만 클라이언트 segment의 수익은 전분기 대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표는 AI 추론이나 엣지 배포에 있어서 ASIC이 더 좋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다고 GPU가 필요 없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GPU는 중간 정도 그리고 낮은 정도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이는 AMD에 대한 기대를 좀 낮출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평균 목표 주가는 155.96달러로서 현재보다도 10% 하락 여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투자 의견은 strong buy가 제일 많습니다. Forward PE와 forward PEG를 보면은요, AMD는 현재 엔비디아보다는 약간 고평가입니다. 엔비디아가 40.37인데 AMD는 43.16, 엔비디아가 PEG 1.4인데 AMD는 1.43이죠. 이들 수치는 낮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조정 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 대한 수출 허가를 실제로 받으면 주가는 상승으로 돌아설 것이고, 올해 하반기에 mi350, 내년에 mi400에 대한 매출이 이루어지면 주가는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 주가는 20일 이평선, 이 보라색입니다. 여기서 혹은 50일 이평선, 이 갈색선이죠. 여기 지지를 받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였습니다.